자, 안녕하세요. 순수진돗개입니다. 자, 오늘도 탄복이 방에 잠깐 들렀습니다. 자, 얘네들 지금 수컷, 요놈이 수컷입니다. 어, 수컷 하나, 그리고 암컷 하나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자, 얘네들은 팔월 이십육일 생이고요. 지금이 십일월 이십삼일이구나. 그러면은 삼 개월에서 삼 일 빠지네요. 예. 아, 어디 뭐 내일 모레면 삼 개월이 되긴 하는데 아주 건강해요. 예. 아, 지금 무늬가 좀 주춤해서 다시 영상을 담아봅니다. 요놈이 수컷입니다. 아, 탄 뚜렷하고 참 예쁘게 생겼네요. 어, 수컷이 이렇게 예쁘게 생겨도 되나? 응? 이놈아, 어, 아주 명랑하고 애교 많기로 형제들 중에 아주 유명한 놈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지금 엄마, 엄마견 닮아서 장대형의 꼬리가 지금 취해지고 있습니다. 자, 살짝 낚시꼬리로 더 모그라지기도 했는데, 예, 엄마가 워낙 장대꼬리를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모견을 많이 닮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음, 제가 이제 삼 개월 시점이면 이제 분양을 좀 꺼리시는 분들 계시는데, 아주 애기들이에요. 얘네들 이제 등치만 크지 키우시는 데는 별 지장이 없고 아주 케어하고 이렇게 애교도 많고 하기 때문에 소개를 드립니다. 자, 요놈들 음, 조금 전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분양하려고 합니다. 예. 자, 부담 없이 연락 주시고요. 그 탄복이, 탄복이 자견입니다. 자, 자, 잘 살펴보시고 연락 주세요. 예. 어떻게 <laughs> 암컷이 더 등치가 좋냐? 응? 이놈아, 여기 암컷입니다. 예. 그리고 요놈 수컷. 자, 아주 예뻐요. 수컷도 예쁘고, 자, 암컷도. 오, 더 씩씩하네. 어, 그래. 어, 알았어. 어, 뜯지 마. 예, 감사합니다.